여러분, 오늘 제가 아주 중요한 얘기를 시작할 거니까 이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고요. 만약 끝까지 영상을 확인하시게 되면 엄청난 혜택을 얻게 되실 수 있습니다. 경제적 자유에 필요한 목돈 만들고 싶지 않으시냐는 거예요. 일정 수준의 목돈 만들기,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파이프라인, 이런 방법을 설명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 결과를 만들어서 보여주는 사람은 거의 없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일하지 않아도 일정한 목돈이 들어오는 기회를 여러분께 제공하고 직접 증명하려고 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곧 하반기 투자를 시작할 거라는 점, 그리고 이번에 여러분과 함께 할 거라는 점입니다. 매출 100조가 곧 넘어갈 회사, 미래 이익 대비 3배 조금 넘는 가격에 초우량 기업 주식 함께 매수해 보실까요? 준비는 끝났습니다. 경제적 자유의 세 가지 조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째, 노동이 인생의 필수가 되지 않는 삶. 두 번째, 원하는 곳에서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적 자유. 셋째, 일하지 않아도 불어서 돌아오는 목돈. 이 세 가지를 이루고 싶다면 이번 동전 던지기 이벤트가 여러분의 출발점이 되어드릴 겁니다.